po svom naumu on nas porodi riječju istine, da budemo prvina neka njegovih stvorova. Aleluja, aleluja, aleluja. Gospodina s vama, tu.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Slava tebi, gospodine. Kad su se navršili dani da bude uznesen, krenu Isus sa svom odlučnošću prema Jeruzalemu i posla glasnike pred sobom. Oni odoše i uđoše u neko samarijsko selo da mu priprave mjesto. No ondje ga ne primiše jer je bio na putu u Jeruzalem. Kada to vidješe učenici Jakov i Ivan rekoše Gospodine, hoćeš li da kažemo neka oganj siđe s neba i uništi ih? No on se okrenu i prekori ih i odoše u drugo selo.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시는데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아주 폭력적인 죽음이 당신을 기다리는 그곳으로 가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오랜 여정을 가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사마리아를 통과하면서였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의 사마리아 지역은 유대인들이 거의 지나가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 사이에 적대감. 어쩌면 이것을 증오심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는 것은 평범찮은 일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 또 예수님께서는 그 사마리아 지역. 그 사마리아인들이 지내고 있는 그 지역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머무실 곳을 찾으십니다. 그래서 심부름꾼들을 보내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을 가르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 사이에 우정관계와 화해를 이루게 하고 싶으셨습니다. 즉 사마리아인들에게는 적대자들이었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곳으로 심부름꾼들을 보내면서 용서가 무엇인지 가르치고자 하셨습니다. 이 경우 여기서 사마리아인들은 이렇게 예수님이나 그의 제자들을 받아들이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즉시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예수님의 어떤 화해의 제스처, 우정의 제스처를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거부합니다. 참 이상한 것은 사마리아인들이나. 즉, 야고보와 요한은 화가 나서 하늘로부터 불을 내려서 그 마을을 불살라버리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인들을 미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그들에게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셨습니다. 예수님은 온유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부드러운 분이셨고 친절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은 돌라랑스를 지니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셨습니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싫어하고 받아들이지 않은 그들조차도 예수님은 관대하셨습니다. 이웃을 향한 사랑을 드러내셨고, 특별히 당신과 다른 이들을 향한 사랑은 더 크셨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기꺼이 희생을 하셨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복음의 장면은 우리에게 결정적이고 정직하게 우리들의 잘못된 여정을 고쳐주고 있습니다. 일신인과의 불의한 관계를 다시 교정해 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많은 다툼이 있습니다. 이곳 보스니 헤르체고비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민족과 다종교와 다양한 전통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곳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어떤 악의 채왁기가 계속 돌고 있다, 순환되고 있다, 라고 아주 쉽게 말을 합니다. 어떤 위기에 봉착했을 때한 민족의 지도자는 늘 자신의 민족이나 자신의 사람들을 설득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자신들의 문제가 아니다. 이러한 현 상황은 우리들의 잘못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잘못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 다른 민족에 속해 있는 사람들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다. 다른 종교에 속한 사람들이 이렇게 문제다. 라고 설득시키고 합리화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속한 그 민족으로 하여금 어떤 특정한 악, 그들에게 진행된 그러한 악이 다른 민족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미워하고 폭력을 가해야 한다라고 설득시킵니다. 그 용서를 가르치거나 화해를 가르치지 않고 정반대의 것을 가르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복음에서 보여주신 그런 모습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우리에게 악 나쁜 짓을 한그 사람들. 또 그러한 악 이런 것을 합리화 시킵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이 하고자 하는 이원수가음 복수를 합리화하고자 합니다. 혹은 우리에게 악을 행한 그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들이 지닌 그 복수심을 정당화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음을 다해서 우리들 가운데서 싸우셨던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악을 저지하려고 했습니다 어떤 악을 정당화하거나 합리화하는 것을 끝까지 막으셨습니다 악을 정당화할 때또 다른 악이 발생합니다 그 악이 또 다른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이 또 다른 악으로 이 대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악으로 즉 그런 어떤 악의 순환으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 사이에 있는 바로 그 악의 순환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면 이런 악과 증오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지 모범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증오심이나 복수심을 지니지 않으시고 예수님은 오히려 마음으로 그들을 용서하셨습니다. 복음의 기록된 대로 예수님과 제자들은 다른 마을로 가셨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의 길을 가르치시는 모습입니다. 정당, 악을 정당화하거나 복수심을 정당화하지 않습니다. 우리 그렇게 될때 우리도 악을 저지르게 됩니다 우리들의 마음 안에 있는 것을 말로 하는 것입니다. 즉, 내가 당신을 용서합니다라는 말. 이렇게 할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자유롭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러한 고통스럽고, 우리들의 과거에 일어났던 그 고통스러운 일, 악한 일들이 다시 재현되지 않도록 하십니다. 그런 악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하십니다. 우리들의 어떤 과거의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하십니다. 우리들의 어떤 느낌과 정서, 과거에 일어났던 그 비극 속에 묻혀 있었던 그런 일들의 노예가 되거나 집착하지 않도록 합니다. 우리 민족들 사이에 일어났었던 그런 악의 순환에 노예가 되게 하지 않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인이 되라고 하십니다. 자유롭게 의지적으로 우리와 다른 이들과 협력하라고 하십니다. 협동하는 것입니다. 착한 뜻을 지니고 있는 모든 이들과 협동하라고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좀더 나은 사회, 정의로운 사회 모든 일을 위한 좀더 좋은 세상을 결정적으로 만들도록 가르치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용서는 정말 가능합니다. 우리가 이미 경험을 통해서 아는 바와 같이, 우리 날마다의 삶 속에서, 그것은 학교에서부터 혹은 스포츠 행사 등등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한 것은 단순한 사람들, 그것은 민족이나 종교를 넘어서서, 아주 사람들은 단순하고 예의 바르고 친절하고 서로 환영합니다. 서로를 도와주는 사람들입니다. 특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 서로 도와줍니다. 그리고 고통이 아니라 행복을 나누고자 합니다. 더 이상 미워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들에게 가르치신 그대로입니다 우리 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우리 편이다. 우리 다 형제자매 여러분, 용서다 가장 먼저. 열매를 맺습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개방이라는 열매입니다. 용서의 열매입니다. 다양한 전쟁과 비극이 역사 속에 자행되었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다양한 민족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하고 순수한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데 이웃과의 좋은 관계입니다. 서로 다른 종교나 다른 민족에 속해 있을지라도 아주 순수하게 착하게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인들에게 온유함을 보이셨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맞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이 열매를 맺지 못했느냐 아닙니다. 용서의 열매입니다. 다른 부분에서 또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구원자임을 그들은 받아들입니다. 그것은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복수하러 오신 분이 아닙니다. 요한이나 야고 야고보가 복수하려고 했었던 것과는 다르게 예수님은 친절하셨고 온유하셨고 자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참는 분이셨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 배우면서 우리가 자유로운 사람, 즉 불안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다른 사람들에 의한 어떤 컨트롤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우리들의 정치가들로부터, 우리 국가의 지도자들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즉 부정적인 느낌, 이웃을 향한 부정적인 이런 느낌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 또 복수하려고 하는 느낌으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여러 다양한 방법으로 나쁜 짓을 했었던 그런 사람들에 대한 복수심으로부터의 자유로움. 그것은 예수님으로부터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들의 과거의 그 아픔이 되살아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저녁 우리는 미사를 봉헌하고 이곳 메주거리의 평화의 동정 마리아에게 전구합시다. 고요함 속에서 기도합시다. 우리에게 직접적인 나쁜 짓을 했었던 사람들을 악을 행했었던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마음을 다해서 용서를 합시다. 가능하다면 큰 목소리로 나는 당신을 용서합니다.입니다. 아멘.